헬레나님, 저희가 지난 시간에 피부과 시술 트렌드를 쫙 한번 훑어봤는데 궁금해요.
네.
그 트렌드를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 현, 실제 임상에서는 케이스까지 좀 준비를 해오셨다고요.
어, 이건 제가 준비한 건 아니고 어, 그분들이 아마 강의할 때 사용했던, 저희가 보통 페르소나라고 하거든.
아, 그래요? <laughs>
페르소나.
음.
한국말로 이렇게 페르소나를 정해서 그때 어떻게 시술하면 좋을지라는 주제를 던졌을 거예요. 근데 제가 그냥 나면 어, 나라면 어떻게 할까?
네. 나라면.
어, 지금까지 우리 트렌드를 보고 공부한 내용을 봤을 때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라는 관점에서 저희가 하나씩 하나씩 이제 우리 머릿속에 환자 한 명을 상상을 하고, 써니가 이제 나한테 오는 거지.
네.
이런 얼굴을 가졌어요.
아, 네.
그러면 제가 어떻게 상담을 드리면 될까라는 연극을 한번 해볼까요?
알겠습니다.
네.
발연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발연기 한번 해봅시다.
아, 선생님, 제가 요새 너무 이제 나이가 사십 대인데 좀 고민되는 게 있어서 찾아왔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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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새 여기 이렇게 관자놀이, 뭐 볼 이런 데가 꺼지면서 제 얼굴이 땅콩이 돼가고 있거든요.
땅콩의 얼굴이 대표적인 게 여기가 지방이 꺼지기도 하고, 그다음에 근육도 얇아지는 거예요.
네.
이쪽에 있는 지방이 없다 보니까 우리나라의 그 노, 노안의 대표적인 게 이렇게 생기고 이렇게 생겨요.
어, 맞아.
소위 말하는 땅콩형 얼굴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오게 되는데, 그래서 요새 좀 급부상하고 있는 게 결국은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관자놀이 필러들을 서-, 사용하게 되는 거죠.
관자놀이 필러. 네.
도대체 이제 주로 관자놀이 필러를 많이 사용하는 것들을 저희가 이제 봤을 때 많이 쓰는 거는 소위 말하는 히알루론산 필러들, 뭐 쥬비덤 볼륨을 쓰거나 레스틸렌 리프트 같은 걸 사용해서 이제 여기를 조금 해결을 하는 거죠.
음, 네네. 음.
이 필러들은 조금 이제 마음을 놓게 쓰는 게 별로 이렇게 사고를 많이 치지도 않고, 만약에 내가 마음에 안 들게 넣었다 그러면 이거 녹이는 주사를 놓으면 잘 녹기 때문에 우선 맨 처음에 하시는 분이고, 만약에 삼, 사십 대인데 여기가 꺼져서 있는 분들이라면 저는 뭐 레스틸렌이나 쥬비덤 같은 거를 뭐 좀 쓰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서 여기다가 이제 에이치에이 필러를 넣는 방법이 있고요.
아, 맞아요, 맞아, 맞아. 음, 여기.
우리 스컬트라. 네, 그게 이제 우리 그 피엘엘에이, 피엘엘에이라는 그런 성분을 가지고 여기다 넣어서 한 삼 주, 사 주 지나서 콜라겐 합성을 좀 증가시켜서 하는 그런 개에 대한 뭐 요새 최근에 논문들을 봐도 케이스들이 많이 보고가 되고 있어서 에이치에이 필러가 아니라 피엘엘에이, 스컬트라 같은 것도 candidate이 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또 하나는 우리 레디어스, 그러니까 칼슘 hydroxyapatite.
스컬트라. 음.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씨에이에이치에이라고 쓰는 그런 필러들, 레디어스, 리프트, 브이리프트 같은 것들을 이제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 걔네들을 사용을 해서 이쪽을 좀 올릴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데요.
네.
얘네들은 이제 이게 논문에 나온 내용을 그대로 얘기하면 벡터, 여기를 올려서 좀 이렇게 당겨지는 느낌.
음, 여기로 올려서.
음, 벡터까지 계산해서 얘가 여기가 합성되게 여기다 그냥 무조건 채우는 게 아니라 여기를 조금 뒤로 당겨서 벡터 효과로 리프트 효과를 가겠다 라고 논문 제목 자체도 약간 벡터 이렇게 나왔던 논문이 있었어요.
네네.
그래서 벡터를 고려해서 여기 리프트 할 수 있는 우리 그 콜라겐 부스터라고 보통 얘기하는 것들을 넣으면 땅콩형 얼굴이 여기가 좀 해결이 되겠다. 그래서 보통 필러 이 벡터가 그러니까 양이 다르더라고요. 이 뭐 이 점 이 밀리미터 여기 뭐 일 점 일 이렇게 해서 얘를 좀 더 많이 넣어서 위로 올라가게.
아.
어, 네.
아, 이게 한 군데만 넣는 게 아니고 또 그걸 나누는군요.
세 군데를 넣는데 양을 다르게 넣더라고요.
어.
그렇게 해서 당겨줘야 되는 거지 이거를 그냥 막 넣진 않아요. 요즘 보톡스도 그렇게 넣거든요. 보톡스도 이렇게 주름 지어 보세요 그러면 힘이 가하는 거에 따라서 제가 주는 거고, 근데 정말 아직도 생각을 의대 올 때 수학은 필요 없었어요.
맞아, 맞아.
벡터만 필요했었어. <laughs> 벡터 계산만 잘하면 이게 먹고 사는 데 지장이 없는데, 특히 필러 보톡스는 이 근육과 근육을 벡터적으로 해석을 해서 어떻게 올릴 건지를 머릿속으로 시뮬레이션 돌리는 게 힘인 것이.
어. 어, 무서워.
자, 이제 조금 더 나이가 들었어. 어, 어, 친정 어머니를 한번 모시고 오세요. 친정 어머니 주로 뭐가 고민이 될까?
내가 요새 팔자랑 마리오네트 주름, 여기 눈밑주름 때문에 너무 속상하네.
자, 이거는 저는 꼭 그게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 모두의 고민인데요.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눈밑 주름이요. 찝으세요. <laughs> 성형외과 가세요. 진짜 저 고민을 가지고 똑같이 우리 엄마 여기를 모시고 갔어요. 근데 그 선생님이, 우리 선배님이 명함을 하나 주시더라고요. 눈밑 주름 수술 잘하는 성형외과 선생님 소개 하나 해주시더라고요.
어.
이걸 되게 솔직하게 말하거든요. 눈밑 주름은 우선은 지방 빼내고 재배치하는 수술해서 여기 당겨놔야 돼요. 우선은 이제 찝어서 여기를 좀 뺀바닥에 만들어.
매끈하게 만들고.
그런 다음에 팔자는 늘 그렇듯이 보톡스 놓고 필러 놔서 여기에 소위 말하는 스컬트라 같은 걸 넣어서 저희가 좀 채워나가는.
음.
여기다 에이치엔 넣는 거 별로 의미가 없거든요. 저는 주로 스컬트라를 놓으라고 얘기를 하는데 스컬트라를 잘 놔서 여기를 좀 올리는 거. 그래서 이거는 성형외과 피부과의 콜라보가 필요한 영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아, 두 군데.
네.
두 과의 협진이 필요한, <laughs> 필요한 케이스네요.
네. <laughs> 네.
네.